This is the tale thus far. Here corruption gives way to nothingness. Here the past echoes forward. Take this, says the horseman's mother, and you will find my lord.
지난번에 버그 때문에 뭐 좀 웃긴 버그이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다시 처음부터 마지막 보스 싸마엘, 마지막 보스 아니죠. 싸마엘을 싸워야 되는 번거로움을 지금 이제 해야 됐지만 겪어야 되죠. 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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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아 다 알아. 싸마엘, 너의 패턴은 다 안답니다. 와우. 아우, 데미지 안 다. 뭐 때문에 저렇게 뒤로. 와우 와우. You can't hit me. Hey. Get. You stay down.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너는 날 못 맞추. 긴장감이 없어. 이미 다 다쳐. 너는 떨어졌어. 이제 제발 버그 일으키지 말라. 싸마엘. 의도적으로 질 거라니까 그런 식으로 플레이어를 놀리면 되나. 썩소. 썩소. 야이. 제대로 좀 해주지. 어우, 시끄러워. 목소리 너무 작다. 나 음량 조절 실패했지. 어우, 못 피했네. 어우, 떨어지겠다. 쉣.
이게 뭐냐. 자, 스킬. 아우, 지금 쓸 게 아니었구나. 피해! 아우, 이거 데미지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아, 타이밍 진짜 맞추기 힘들어. 쉣. 11번 이겨서 또 이길 수 있어. 와우. 어우, 이거 패턴이 어떤 거야, 쉣. 아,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오, 쉣. 그만, 미친듯이 때려. 아우, 젠장. 쉣. 아, 아쉽네요. 이기 바로 직전이었는데. 아, 여러 단계가 있는 보스들 처음부터 왜 항상 싸워야 돼? 1단계를 깼으면 2단계부터 그냥 바로 시작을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전 아케이드 게임 방식들이 항상 그랬죠. 보스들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근데 그것이 얼마나 이제는 무의미한가, 게이머를 그냥 놀리는 거다라는 식으로 인식이 돼가지고 이제 요새 인식이 돼가지고 이제 더 이상 그런 거 안 하는데. 아, 야리 야리 야리. 얼른 와, 얼른. 아씨. 특히 딱 제한적으로 딱 아무리 더 때려도 안 달게. 변신물들은 이래서 싫어. 밀려나 밀려나 이 자식아. 후.
피해. 아우, 안 갔어. 예. Yeah. 카메라는 또 왜 고정돼 있니? 불안해, 왜 이렇게 게임이 지금. 뭐, 어떻게 방법이 없나? 이게 안 하는. 이 누르고 피하고, 이, 아이, 고! 이제, 나, 이제. 아우, 시끄러워. 또 뭐 하려고. 피해! 아, 또 시작되는 거야. 또 딱바닥 또 시작되는 거야. 어떻게 피해야 돼, 이걸. 아, 세 번밖에 못 피하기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우, 진짜, 씨. 아, 떨어질 걸요, 차라리, 진짜. 어우, 씨. 예, 나이스. 아하. 에헤이. 아, 피할 수 있었을 텐. 까. 이 녀석만 상대하는 영상 한 3개 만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지금 레지스탕 최대로 높여놨는데도 100 얼마나 달다니. 근데 또 못 이길 수준은 아닌 걸, 그러니까 이걸 지금 포기하고 딴 데로 간 다음 다시 또 와야 될 수준은 아닌 건 분명한데, 이길 수 있는데 지금. 아, 좀만 더 조절을 좀 더 잘해야 돼요. 좀 더 조심스럽게. 한 대도 안 맞고. 그 다음 불 튀어나올 때 점프를 하면 되나? 아니면 진짜 그냥 용암 속으로 뛰어들까? 그러면 시간이라도 가니까는 그 phase가 그 공격을 하는 타이밍에 그걸로 끝날 수도 있으니. 아, 못 피했어요.
피해. 아이씨. 아, 피했는데. 아, 그건 피해. 아, 피하는 거. 아우. 내려오고 한 대 때리고. 이거 지금, 이거. 한 대 때리고? 아이씨, 왜 속도가 안 돼. 아, 패턴 이제 다 알고 있는데도 컨트롤이 문제네. 컨트롤이 안 돼. 아, 뭐 맞았어, 방금 그걸. 한 대. 진짜. 조심스럽게. 아, 피했는데, 씨. You stay down. 피해! 2차 무기가 거의 쓸모가 없어요, 이 녀석한테, 씨. 아, 그 공중에서 뛰어내리는 걸 딱 했을 때 내가 지금 딱 공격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는 파악 못했는데, 그냥 모든 공격들을 회피하고 나서는 시간이 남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딱 그 타이밍이 있네요, 얘를 때려야 돼. 아, 체력 회복하고 싶다, 씨. 그래도 이런 그 컷신 사이사이에서 얘가 막 엄청 잡설이 긴 그런 컷신이 없어서 다행이네. 바로 싸워. 아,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뭐야, 왜? 체력이. God damn it! 아, 진짜.
다음 죽고 나서 싸울 때마다 더 좋아져야지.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인지. 깔짝깔짝 체력 달다가 공중에다 내려앉는 걸 하면 그냥 총 공격하면 한 단계 넘어가고, 또 다음 단계도 똑같이 그렇게 되고, 이제는 그 다음에 이제 밀접시키면은 좀 때리다 보면 이제 전기랑 불 막 속성 자기 주변에 이제 공격하는 마법 자기한테 걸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조심스럽게 공격해야 되고. 패턴 이제 다 아는데도 보스들을 웬만해서는 갖고 놀았는데 이 녀석은 진짜. 남아있는 스킬이라도, 스킬 없었지. 아, 정말이지. 스킬 리셋하고 마법 쪽으로 갈까? 별로. 로딩 왜 이렇게 오래 걸려?